아니 안 질겨.
양문이 한 개 들고 양문이 두 개를 들고 치면 하나는 뺏긴다고 하는데.
이거는 안 질겨 절대. 응.
어, 맞아.
근데 어떤 데는 또 저기 나올 수도 있어.
아니, 그게 짤, 잘려가지고 두 개 있는데, 그거 쓰지도 못하고, 그거 뭐라, 뭐라.
치아가 좋질 않아가지고 놔서도
어떤 데는 피박 써.
음.
아, 치박은 안 쓰는데, 고를 못했어.
이빨을 한 3만 원을 남겨드려서 해도 맨날 잇몸이 안 좋아서
그것 때문에.
아휴.
진짜 죽이다.
그렇게다.
다냐 이게?
네.
아유, 근데 시커 먹는다 얘 29.
아, 맛.
그래.
아홉 식구야 아홉 식구.
한 번은 시컷 먹지 뭐야.
근데 맛있어. 맛있어. 응, 진짜 맛있어.
또 이거 말고 구워 먹을 것 한테 줬어.
아니 곱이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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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곱창 아니야.
많이 들었어. 딴 때보다.
예, 맛있어.
응, 너무 맛있게 먹었어.
맛있으니까 저기가 좀 돈 좀 내시요.
우와.
자기가.
아유.
아유, 그 내지 그럼.
아니, 오늘은 저 언니가 내는 날이고,
아니.
아니 저거 6만 원 내.
이거 있다 삥땅 뜯어서 해날 10만
아니 근데
내 내라 마라.
원만 줘.
아니 수원이 형 뭐 여기 있지만 가, 가실 때 10만 원씩 주고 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
그냥 나 몰래 그냥 가스레인지 위에다 얹어놓고 간다며요.
응, 언제 그럼 내가 언니한테 전해. 언니.
그럼 내가 뒤지게 야단치는 거지.
아유, 아니야, 형부 짱이야.
그딴 짓을 왜 했냐?
형부 짱.
그런데 꼭 그렇게 얹어놓고 온대.
그럼 형부가 해야 돼.
얘가 꽃이네. 우리 우리 자기를 꽃이요.
아유, 그 왜 그래요? 아유.
사랑합니다.
제보 이런 거 좀 찍어. 이거 봐.
어.
아유.
아유.
쟤는 쟤는 그러면 잠 못 자.
근데 어떻게 햇바닥이 안 나와? 이런 젠장.
이게 뭐 무슨 혓바닥이 나와 이렇게.
그럼 햇바닥이 쭉 나와야지 그냥 이런.
그러니까 징그럽게 혓바닥이 왜 나가냐? 그냥 이렇게 끌끌하는 게 좋은 거지.
아유.
아, 예.
이렇게 수집어해요.
아유.
어, 어.
아유 이렇게.
아유, 숙체다 진짜 이거 왜 이래?
이거 형부 드려. 자기야. 응.
영주야, 내가 술 챈 거 모르냐?
이거 땡
아 곱창 먹은 힘이 나오는데 지금.
너 이제 이걸로 땡기지 말아 이제.
가자 저 방에 가자 아무도 없을 때 들어오지 마 이따 들어와.
아니, 그만.
아 그래. 예.
어, 회원방 얼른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술 먹지 마. 문 닫을 거야.
내가 아주 내가 끼 안아가지고 그냥 죽여주게 그냥.
어젯밤에 안 했어?
어젯밤에 뭐래?
야 이것만 가져가라.
예, 예.
됐어.
요거 이따 좀
아유 이거 뭐.
아 이거 아까 전화할 때 뭐 며칠을 지금 구워 삶아가지고 형님 죽다 살아났다는데 그래?
야 이건 제 말복이 제일 좋아하는
어, 아니요, 요거 이빨 좀 해줘. 요거 음료수 같은 거 이거 아유, 괜찮아.
아유 아주 장아찌 만들어놨어. 먹어.
아무렇.
아유, 형부 불쌍해라.
야 이거 갖다가 어떻게?
뭐 불쌍해냐?
예, 내가 할게.
아이, 정말 아유 야야야. 그 속에 마늘도 들고.
이제 그, 그거는 노릇노릇, 예. 어. 예.
야 그거는 홍순삼 씨
말복이
예.
저기 형부 좀 갖다 드리라 그래.
그래야 그거.
거기 가서 가서 좀 따뜻하게 데워서 드려.
아유,
네. 예, 아주 처제들 그래서 좋아해.
아니 아니 그런데 그 형 이거 이런 거 먹어?
먹을 줄, 먹을 줄은 알아?
나도 먹는데 뭐, 뭐 먹어.
먹을 줄은 알아?
먹어봤느냐고 물어보고 저 가지고 와.
그게 좀 걱정된다 이거지? 아, 그.
괜히 갖다 저거지 말고.
그래도 처제들이 만두 줬다 그러고 뭐 줬다 그러고 그러면 좋아해.
언니 여기 앉지 좀 마.
잘 먹어?
어.
여보?
잘 익어서 먹어 되게.
익었잖아, 다.
이제 그만 먹어. 이거 이제 이따가 이따 먹어야지.
가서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한 번 더 해.
계속 먹어 이거 어때?
안주가 없어져?
아니 아이
아니 이따 이거는 형부 형부 잡수고 또 우리 먹을 건 또 있어. 여기서 또 고기 삶아 먹으라고 또 한 팩 서비스로 주더라.
아니야 아니야 이거 잡수고
아,
무슨 고기를?
꿀꿀이.
꿀꿀인데 맛있는 부위래.
그렇 그렇 그렇겠지 뭐.
어머.
형부.
꿀꿀이.
오케이 예.
자,
주더라고.
글쎄, 그쪽이 더 잘 익는다, 여기보다. 그쪽이 더 센가 봐. 그런 게. 응?
고개를 그냥 제껴가면서 마시네. 그게 고개를 제껴가면서 마시니 그 언제 차 그래?
아니야, 됐어. 아니. 다 익었는데, 뭐.
자, 형부, 받아.
아휴, 배불러.
나 그만 먹어 이제.
형부가 원체 좋아했어.
내 따라서.
아유, 아유, 아유.
응, 그쪽에다 놔. 놓고.
쓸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받으시고.
이건 내가 따. 아유 나 그만 먹어야 돼 너.
언니 튀면.